간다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을 한번 해봐.
네.
x 플러스 1분의 x, 2x의 제곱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봐. 10 정도만 집어넣어봐. 11분의 200이지?
200.
1을 집어넣었을 땐 1이거든?
네.
1 집어넣었을 땐 1이야. 근데 10 정도만 집어넣어도 이렇게 돼. 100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될까?
101분의 2만, 아,
점점 막 더 커지지?
네.
생각이라는 걸 해봐. 이게 커지는 속도 훨씬 더 빠르잖아. 분자가 막 더 빨리 커진단 말이야.
네.
그럼 이 분수는 어떻게 될까? 이 분수는 막 더 커지겠지.
계속 커지는, 네.
그러니까 발산할 수밖에 없다.
음,
마이너스 붙었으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지.
네.
오케이? 반대로 x제곱 플러스 1분의 뭐 2x 이런 게 있다고 쳐봐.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분모가 훨씬 더 빨리 커지겠지.
네.
분모가 크면 클수록, 더 어떻게 돼?
줄어드는,
분수는 작아진단 말이야.
네.
그렇지. 근데 작아지는데 마이너스로 작아지는 게 아니고, 응? 어디에? 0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겠지.
네.
그러니까 이런 거랑 똑같은 얘기야. x가 무한대로 가면.
네.
뭐에 수렴해?
0.
0에 수렴하지, 그치? 그런 느낌이라고?
네.
근데 이번에는 차수가 같아. 이렇게 되면 막 한없이 커지고 한없이 작아지고 막 그럴까? 안 그런단 말이야. 이거는 뭔가 비슷하게 가. 근데 좀 헷갈려.
네.
그럴 때는 방법이 뭐냐면 분모 분자를 나눠. 뭘로 나누냐면 x로 나눠.
네.
그럼 3 플러스 x분의 1, 2 되지.
네.
이렇게 되면 상당히 편해져. 알기가.
음,
얘가 당연히 뭐에 수렴해?
0이요.
0에 가까워질 거 아니야. 0에 가까워지면 결국은 3 남고 2 남았으니까 답은 이런 식으로 가면 된단 말이야.
3분의 1. 음,
그러니까 차수가 같아야 돼. 무한대로 갈 땐 차수가 같아야지 수렴하는 거지. 차수가 다르면 수렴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아야지만 수렴한단 말이야.
네.
응? 그때의 답은 결국은 항상 요놈분의 요놈으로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네.
아니, 다른 걸 더 해보면은 그냥 여기 있는 걸로 하자. 이것도 분모 분자 x로 나눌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 5 되고 2 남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얘 뒤에 있는 놈 어차피 뭐에 수렴해?
0이요.
0에 수렴하니까 결국 요거하고 이것만 남는단 말이야.
어, 네.
응? 그래서 답이 뭘로 나올 수밖에 없다?
2분의
2분의 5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지.
네.
오케이?
네.
그럼 이놈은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잖아. 둘 다 2차식이란 말이야.
네.
그럼 이럴 땐 뭘로 나와?
x제곱?
그렇지. 이거 1 되겠고, 이건 x분의 3 되겠고, 이건 x제곱분의 5가 되겠고, 이거 2 되겠고, x분의 1 되겠고, 이거 x제곱분의 6인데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낸단 말이야. 근데 너가 이걸 맨날 안 쓰더라. 이거 썼으면서 하는 게 좋아.
네.
이게 획단이 지우개가 있을 텐데 뭔가 설정이 있을 텐데.
이건 이건 아니고.
몰라? 나중에 한번 찾아봐.
네.
어쨌든 그래서 이놈은 얘도 0에 가까워지고 0에 가까워지고 0에 가까워지고 0에 가까워지고 결국 답은 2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2.
결국 계수분의 계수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어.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계수일 수밖에 없다는 그런 스토리야.
네.
알겠어?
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루트가 있을 때야. 차수가 다른 게 아니야. 루트 안에 x제곱이잖아.
네.
루트 안에 x제곱은 결국 x에 관한 1차식으로 인식하는 게 맞아.
네.
루트 x제곱은 원래 그냥 x니까 물론 0보다 클 때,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겠지.
네.
그렇지? 근데 이건 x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0보다 큰 수로 간다는 얘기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x에 관한 1차식으로 생각하는 게 맞다고. 그러니까 분모 분자 똑같이 x로 나누는 거지. 에이, 분모 분자 똑같이 x로 나누는 거야.
네.
그래서 x가 약분돼서 2가 된 거고 분자는 분모는 루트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x제곱이 되는 거야.
네. 어.
된 거야?
네.
그럼 이건 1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무한대로 보내주면 어차피 0이 갈 거 아니야.
네.
루트 1은 그냥 이니까 1분의 2라는 얘기야.
네.
오케이?
네.
에이, 그리고 이건 볼 것도 없이 뭐겠어. 분모의 차수가 크니까.
네. 0.
0이란 말이야. 볼 것도 없이. 근데 이것도 원래대로 설명하자면 x제곱으로 나눈 거야.
네.
응? 여기는 x분의 3이 들어가. 약분해서 0에 가까워지고 0에 가까워지고 얘 1에 가까워지지만 결국 뭐가 분자가 0에 가까워지니까 0이란 얘기지.
네. 네.
그러니까 분모의 차수가 크면은 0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스토리고, 이것도 당연히 뭐야? 분모의 차수가 크잖아.
네.
또 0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이건 뭐야? 당연히 발산이겠지. 분자의 차수가 크잖아.
네.
응? 분자의 차수가 크니까 이건 볼 것도 없이 무한대로 발산이야. 이것도 x로 나눠서 이거 뭐가 돼? 1 되겠고, 이거 7 되겠고, 6x가 된단 말이야.
7. 네.
응? 6x가 되니까 이것도 결국 뭐가 돼? 1에 가까워지지만 이 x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로 발산한다는 뜻이야.
0.
왜 0이야 이게?
무한대요?
응.
X로 나누면
그래, x로 나누면 이거 1 되겠지.
네.
이거 7 되겠고, 이거는
6이요. 6x.
그래 6x.
근데 무한대로 가면 이렇게 그 0 x에 0.
무한대로 0에 수렴한다 그거여가지고 x에 0 대입한 거 아니었어요? 여태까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그,
구체적으로 설명해봐. 예를 들어서 뭐.
이 앞에 것처럼 얘네들처럼 무한대로 가면 그 0에 수렴한다 하셨잖아요.
앞에 거 뭐. 응. 뭐가 0이 수렴해? x제곱으로 나눴을 때 얘네들이 0이 수렴한다고.
X 제곱으로만.
X제곱으로 나눈 거지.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0이 수렴하지.
네,
아, x제곱으로 나눈 다음에 x를 무한대로 보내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얘 0이 수렴하고 0이 수렴하고 0이 수렴하고 0이 수렴하는데 1분의 2니까 2라고.
네. 그럼 얘는요?
뭐. 그래서 얘가 0이 수렴한다고. 얘는 0이 수렴하지. 근데 얘는 0이 수렴해?
네. 모르겠는데. <laughs> 6x가
6x인데 여기서 limit x를 무한대로 커지게 하는 숫자 집어넣어봐.
네,
1 집어넣으면 6이지.
네.
10 집어넣으면
6, 아니 60, 6, 6, 6만.
100 집어넣으면 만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지금 커지잖아.
계속 커져.
하나씩 큰 수를 집어넣잖아.
네, 네.
하나씩 커지겠지. 지금 이걸 묻는 거야?
아. 근데 여기는 숫자 집어넣으면 더 작아지니까.
이거?
네. 그래서 0에 수렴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무한대분의 어떤 상수는 항상
그래서 그냥 무한대 다, 아, 네.
1분의 무한대니까 무한대지. 응.
네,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끊어.